운동 루틴을 만들어서 시리즈로 같이 운동을 해보려고 합니다 루틴을 만드는 거는 사실 뭐다할수 있잖아요 뭐몇개뭐몇개 뭐 이렇게 짤수 있는데 자신한테 맞는 강도나 휴식시간 이런 거를 우리가 찾아야 되는데 운동 초반에는 이 정도면 되겠지 라고 생각을 하잖아요 뭐 20개씩? 뭐몇 세트 운동 초반에는 근데 이제 뭐 세트가 지나서 3세트 4세트가 가면 내가 처음에 생각했던 그 개수가 굉장히 버거울 때가 있어요. 그래서 개수보다는 처음에는 딱 시간을 통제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초보자분들이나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 운동 시간보다는 휴식 시간을 조금 더 길게 아예 좀 쉽게 설정을 해서 아, 운동 끝나고 나서 어, 쉽네. 다음에 좀더 어렵게 해야지. 이렇게 흘러가는 게더 좋지. 처음에 너무 타이트하게 설정을 해서 오히려 그 운동을 마치지 못하는 상황이 된 다음에, 어우, 너무 빡셌다 다음에 좀더 쉽게 해야지. 이거는 좀 좋지가 않다는 거죠. 처음에 할 때는 무조건 조금 쉽게. 어, 그 나중에는 이제 1대1. 그러다가 이제 어쩌다 한 번씩 운동 시간을 더 길게, 휴식 시간을 짧게. 다양한 이, 시간을 통제하는, 그러니까 운동 시간과 휴식 시간의 이 변화만 가지고도 운동 강도를 되게 다양하게 이룰 수 있으니까 여러 가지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는 게 좋을 것 같고. 일단은 오늘 그냥 굉장히 이제 첫 시간이니까 베이직하게 할 거예요. 베이직하게. 처음에 케틀벨 스윙 30초, 그 다음에 30초 휴식, 그 다음에 케틀벨 스쿼트 30초, 30초 휴식, 그 다음에 케틀벨 데드리프트 30초, 30초 휴식, 케틀벨 크레스 30초, 30초 휴식. 이렇게 해서 네 가지 운동을 할 거예요. 4분이겠죠. 네 가지 운동이니까 4분. 3세트만 해도 벌써 우리가 12분 동안 운동을 할수 있으니까 운동 타이머들 많죠. 그래서 30초마다 부저가 울리게 세팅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세트 간의 휴식은 조금 더 길게 쉬셔도 돼요. 한 세트가 끝나잖아? 뭐 내가 다시 정비하면서 아예 쉬는 시간을 1분 정도로 갖는다. 뭐한 2분 정도 쉬겠다. 이렇게 가지고 가셔도 괜찮고 마찬가지로 괜찮으면 그냥 쭉 이어서 하셔도 됩니다. 물론 시간 안에 많이 하는 게 이제 운동량이 더 많이 나오지만 첫 번째로 우리가 목적을 해야 될 거는 30초 동안 운동이 끊이지 않고 이어질 수 있는 속도나 뭐 무게나, 그러니까 내가 계속 할수 있어야 돼요. 처음에 한세개막 하고 힘들어가지고 막 이러고 있고 이러면은 이제 안 된다는 거. 캐틀벨에 대해서는 이제 이것저것 많이 알려드렸으니까 뭐 궁금하신 분들은 제가 찍어놓은 캐틀벨 영상을 한번 확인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항상 얘기하는 거는 처음에 할 때는 무조건 쉽게 세팅해서 하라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풀어주고 다음 운동 미리 준비하고 다음은 스쿼트 30초 동안 유지를 할수 있는 속도가 필요해 아, 빨리 하지 말자, 부터 I'm impressed Burning the bridge that keeps us I'm here and I'm feeling, feeling Exaggerated, that's what you are seeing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c 주어도 돼요. 근데 괜찮으면 그냥 흡수 주식하고 바로 두 번째 세트 들어가력면되구요두 번째 이제 만약에 키트두개두 개가 힘들면 키트가 하나로 하는 거 알죠? 네, 키두개 하나로 해도 돼요. 네. The person you. Right hand and hand hand hand. i'm hearing, i'm feeling, feeling. exaggerated, that's what you are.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 and talk. fear i wait the person you are. i'm here and i'm feeling, feeling exaggerated that's what you are seeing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at i'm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i way the person you C'est <mets> le I'm here and I'm feeling, feeling exaggerated. That's what gives us the story's over now. I must conclude. I am conflicted, watching where I step, still hanging in the balance. Not the life I want to live. I want to take it all, standing tall. Fear away, the person you are. 마지막 30초 휴식까지 하면 12분. 아 이제 운동 끝났다고 끝내는 게 아니라 보는 거예요. 평가를 하는 거야. 오늘 어땠나? 세트 간의 휴식도 따로 정하지 않고 계속 12세트를 우리가 할 수가 있었죠. 그러면은 괜찮은 거야. 일단은 너무 어렵진 않은 거야, 그치 캐틀베이 스윙할 때 캐틀베이 좀 가벼웠어. 그래서 나 같은 경우에는 캐틀베이 스윙을 하는 캐틀베 무게만 조금 올려서 진행을 하면 될것 같고 다음에 운동할 때에는 캐틀베이 좀더 무겁게. 무조건 더할수 있으면 더 하고 세팅은 똑같이 30초 운동하고 30초 휴식하고 베이직 1 루틴 이런 식으로 좀 만들어서 정리를 좀 하려고 해요 시국이 너무 심각해져서 더 밖에 못 나가시고 운동도 못 하시니까 집에서 따라하기 좋은 따라하기 편한 그런 영상을 좀 앞으로 만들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한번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